친구들 안녕!
세민 전도사님과
엘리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어요? 저번 주가 어린이 주일이어서 아마 가족과 함께 재미난 곳도 놀러가고 많은 선물도 받았을 것 같아요.
전도사님들이 준비한 선물은 받았나요? 전도사님들이 직접 전해주지 못해서 너무너무 아쉬웠어요. 그러니까 우리 어서 빨리 교회에 모여서 함께 예배드려요.
자, 예배드리기 앞서 우리 친구들이 지켜야 할 세 가지 약속이 있었죠? 첫째, 집에서 예배드린다고 누워있거나 딴짓을 하면 안 돼요. 단정하게 옷을 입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둘째, 예배를 드리기 전에 장난감을 장난감통에 집어넣고 예배에 집중해요.
셋째, 하나님께 온 마음을 들여서 정성껏 예배를 드려야 해요. 우리 친구들은 이 세 가지 약속을 아주 잘 지킬 줄 믿어요.
그러면 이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모두 드리는, 고백하는, 기도하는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해보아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우리 지금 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가족들과 함께 율동을 같이 따라하면서 찬양을 부르길 소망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아브라함 말씀 따랐죠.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아브라함 약속 믿었죠. 하늘에 별만큼 축복 내려주시죠. 바닷가 모래만큼 셀 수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나도 나도 말씀 따라요. 하나님이 약속하시면 나도 나도 약속 믿어요. 하늘에 별만큼 축복 내려주시죠. 바닷가 모래만큼 셀 수 없어요. 하늘에 별만큼 축복 내려주시죠. 바닷가 모래만큼 셀 수 없어요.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할렐루야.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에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요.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상황 속에서 온라인 예배를 가정에서 안전하게 드릴 수 있게 해주신 것에 대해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아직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지 않았지만 우리 관악중앙교회 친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관악중앙교회 친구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나와 같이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5장 16절 말씀이에요. 전도사님과 함께 따라 읽어보아요. 시작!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신명기 5장 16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 제목을 한번 봐볼까요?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요. 우리 친구들도 다 같이 따라해보아요. 시작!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요. 친구들, 오늘은 우리 친구들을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다고 마음을 표현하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을 잘 따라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명령을 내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명령은 우리 친구들이 꼭 지켜야 하는 명령이에요.
오늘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잘 따랐던 사람들에게 어떠한 복을 주셨는지 나와 있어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부모님을 잘 따랐던 사람들은 이 땅에 살아가면서 성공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오래오래 살 수 있도록 해주신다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서 하나님의 약속을 선물로 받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그 사람들을 만나보도록 해요. 먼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나볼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기 이전인 구약시대 때의 사람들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꿈을 꾸는 요셉과 그리고 골리앗을 멋지게 물리친 다윗은 공통점이 한 가지 있었어요. 바로 아빠가 어려운 심부름을 시켜도 불평불만을 하지 않고 아빠의 말씀이라면 잘 따랐던 것이에요. 하루는 요셉의 아빠인 야곱이 세겜이라는 땅에 양을 치러 갔던 요셉의 형들의 안부를 궁금해했어요. 그래서 야곱은 요셉아, 세겜 땅에 있는 너희 형들의 안부가 궁금하구나. 그러니 지금 가서 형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살펴보고 오너라 하고 말하였어요. 그래서 요셉은 네, 아빠, 제가 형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 지금 가서 보고 올게요 하고 말하였어요. 요셉이 살고 있던 집이랑 형들이 살고 있던 세겜 땅은 무려 100km나 차이가 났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아빠의 말을 따라서 형들이 있는 세겜 땅으로 떠났어요. 그리고 다윗의 아빠인 이새는 블레셋 군인들과 싸우고 있는 자신의 아들들이 너무나 걱정돼서 다윗에게 이렇게 말하였어요. 다윗아, 다윗아, 너의 형들이 지금 블레셋 군인과 싸우고 있단다. 그러니 이 도시락과 함께 잘 살고 있는지 다친 곳은 없는지 살펴보고 오너라. 그러자 다윗은 이렇게 말하였어요. 네, 아빠. 아빠 말씀대로 형들이 잘 살고 있는지 다친 곳은 없는지 그리고 이 도시락도 잘 전해줄게요.
그래서 다윗은 형들이 싸우고 있는 전쟁터로 가서 형들이 잘 살고 있는지 그리고 다친 곳은 없는지 살펴보았어요. 아빠 말씀대로 도시락도 전해주었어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대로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잘 따랐던 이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선물을 주셨어요. 그래서 꿈을 꾸던 요셉은 힘이 가장 센 애굽이라는 땅에 총리로 세워주시고, 그리고 다윗은 이스라엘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신 후인 신약시대 때는 누가 있을까요? 바로 디모데 목사님이에요. 그 당시 사도 바울이 자신의 아들이라고 불릴 정도로 매우 훌륭한 목사님이셨어요. 디모데후서 1장 5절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디모데 목사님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었어요. 나는 그대의 진실한 믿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 믿음은 그대의 할머니 로이스와 그대의 어머니 유니게에서 있던 것인데 그 믿음은 이제 그대가 물려받았습니다. 디모데 목사님은 어린 시절에 외할머니와 엄마의 말씀을 잘 들어서 외할머니와 엄마가 가르쳐주신 믿음을 따라가려고 했어요. 엄마가 가르쳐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배워서 외할머니와 엄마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따라서 가려고 노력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랐던 디모데를 훌륭한 목사님으로 만들어주셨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믿는 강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부모님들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서 우리 친구들도 훌륭한 믿음의 사람으로 거듭나길 소망해요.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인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는 어린이가 된다면 분명 하나님의 말씀도 잘 듣고 따르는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서 다윗, 요셉, 디모데 목사님처럼 부모님 말씀을 잘 듣고 따라서 나중에 하나님께서 훌륭히 사용하실 복을 받는 친구들이 되길 소망해요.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전도사님이 이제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어버이 주일을 맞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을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셉, 다윗, 디모데처럼 부모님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우리가 강한 믿음을 가진 어린이들로 거듭날 수 있도록 함께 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께 친구들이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하지만 지금 교회에 나와 헌금을 드릴 수 없으니 소중히 모아두었다가 나중에 교회에 와서 드릴 수 있도록 해요. 우리 함께 헌금 찬양을 부르며 하나님께 마음을 드릴게요.
나에게 주신 주님의 사랑이 너무 좋아. 엄마가 주신 용돈을 아끼고 아꼈죠. 여기 있어요. 주님 받아주세요. 내 맘 알아주세요. 저 예쁘죠? 나 착하죠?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설레는 이 마음 수줍게 주님께 드리네. 신나게 춤추며 기쁘게 주님께 드리네.
친구들, 오늘이 무슨 주일이게요?
끼용.
오늘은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 5번째 주일이자 우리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엄마, 아빠, 또 할머니, 할아버지께 부끄럽지만 용기를 내서 사랑한다고 그리고 감사하다고 말씀드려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만큼은 말씀을 잘 듣고 어깨도 한번 주물러 보아요.
아, 맞다. 전도사님, 우리 다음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을 다시 교회에서 볼 수 있죠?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 모여 깨끗한 상태로 함께 예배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 왔을 때 제일 먼저 손을 깨끗이 씻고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우리 친구들을 만날 생각에 전도사님들은 벌써부터 너무너무 설레요. 그러니까 다음 주에 우리 친구들 꼭 교회에서 반갑게 만나요.
자, 그럼 주기도문을 하고 말씀 퀴즈를 풀러 가볼까요? 슝슝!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아까 전도사님과 함께 나누었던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잘 기억하고 있는지 말씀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다 맞춘다면 하나님께서는 분명 기뻐하실 거예요. 첫 번째 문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라는 명령은 누구의 명령인가요? 전도사님이 5초의 시간을 줄게요. 5, 4, 3, 2, 1. 정답은 하나님이었어요. 자, 그럼 다음 문제를 풀러 가볼까요? 두 번째 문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한 성경 인물 3명의 이름은 무엇인가요? 자, 이번에도 전도사님이 5초의 시간을 줄게요. 5, 4, 3, 2, 1. 정답은 요셉, 다윗, 디모데였습니다. 우리 친구들 말씀 퀴즈 문제를 다 맞췄나요? 역시 우리 교회 친구들은 모두 맞힐 줄 알고 있었어요.
오늘 드리는 이 영상 예배가 영상 예배로서는 마지막일 거예요. 다음 주부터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우리 전도사님과 함께 얼굴을 마주보면서 하나님께 온 마음을 다하여서 예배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건강한 모습으로 그리고 웃는 모습으로 반갑게 맞이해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